안녕하십니까. 지금 솟대 전시관에 찾아왔는데요. 여기에 이정엽 작가님, 선생님이 계십니다. 지금 이제 선생님의 작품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데 정말 이게 작품 밑에 이름 하나하나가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데요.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지금 여기는 바람의 솟대라고 이름을 지어주셨는데,
야, 이 작품은 이게 그 시원한 바람, 따뜻한 바람도 있겠지만 바라, 바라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뜻에서 바람 솟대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아, 그래서 나뭇가지가 이렇게 바람에 이렇게 날아가듯이 위로 올라가 있군요.
네, 네, 네.
제가 이게 문구를 보고 너무 가슴속에 <laughs> 제가 깊게 새겨져 있는데, 이게 선생님이 살아오면서의 이 명칭을 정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살짝 미치면 인생은 즐거워진다라고 이제 하셨는데, 이게 모든 사람이 이 문구를 가슴에 새기면 정말 삶이 즐거워질 것 같아요.
네, 네.
네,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이, 이 돈키호테 솟대라고 작품명을 만드는 것은, 정한 것은 그 돈키호테처럼 이렇게 그 기발한 발상과 또 그 미치도록 즐기는 것을 의미하는 것에서 만들었어요.
아, 근데 우리 삶을 지금 이 솟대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정말, 예, 하나하나 보면은 선생님의 이 흘러가는 저기 인생사를 다 표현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지금 보시면, 네, 생활의 솟대 하우스, 뭐 생활의 솟대 하우스가 이렇게 두 단계로 나누, 이거는 똑같은 의미로 이렇게 표현을 하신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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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부분은 이게 그 솟대라는 것을 조금 그 조금 친근감 있게 이런 가정에서도 솟대를 접할 수 있게끔 생활 속의 솟대를 구현한 거예요.
아, 옆에로 가면은 이게 우리가 옛날에 이 집 모양 나무로 되어 있는데 이런 이렇게 선 같은 게 요거는
예. 네. 예, 그 옛날 그 감성을 살려서 우리 전부대와 옛날 뭐 노아집, 초가집 이런 걸 현상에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옛날에 가난, 가난할 때도 이렇게 희망이 있었다. 네, 그런 걸 표현한 거예요.
아, 지금 전봇대의 전줄이랑 지금 요 모-, 옛날에 이 모습의 전줄이 너무 진짜 틀린데요.
네. 네. 네.
옛날에는 이렇게 해서 전기를 공급해 주신 건가요?
네. 그렇죠. 네. 한 집에 전기를 계속 쓰기도 하고 해서, 네. 그래서 중요한 주제는 뭐냐 그러면 옛날부터 이렇게 희망이 있었다.
아,
네, 그걸 이제 표현한 거죠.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시면 다 이렇게 하나하나 그냥 이렇게,
네. 네. 네.
네, 설명 여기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그렇게 다시 와서도 그, 어, 힘들고 어렵게 그 표현, 삶에서도 이렇게 희망이 있었다. 그런 걸 이제 표현한 거죠.
밤하늘에 이렇게 새벽별을 해주신 것 같은데 왜 이런 의미를 붙이셨나요?
이제, 이제 그, 그렇게, 그, 이렇게 봤더라도 약간 어둠, 어둠을 표현한 거죠.
네.
그러니까 암울하고 어두운 곳에도 이렇게 희망이 싹 튼다.
아, 밝은 빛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를 표현을 해주신 거군요.
예. 예, 예. 그때 솟대 같이 이제 표현한 거죠.
지금 우리 솟대가 전통 문화, 예, 예술인데요. 지금 여기 솟대도 보면 한복으로 이렇게 예쁘게 정말,
예. 네. 여기는 이제 한복과 건물을 그 콜라보 했는데요. 우리나라의 그, 저기, 좀 대표적인 것을 이야기하자 그러면 한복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가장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인 것이다. 그래서 한복을 보면은, 아, 이거 한국 문화가 그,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한국 문화, 한복과 그 솟대가 어울리게끔 그 표현한 거죠.
그래서 되게 정겨워요. 이게 솟대만 보면 어떻게 보면 차가우면서도 되게 저기 한데 한복이 들어가 있음으로써 되게 따뜻하면서 되게 온화함이 이렇게 풍겨지는데요.
예. 예.
선생님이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뭐, 그래서 뭐 이제, 고무 같은 경우도 이제 그 고무에 수놓은 이런 것들이 골무, 예, 예, 골무, 예, 그걸 이제 그 이제 우리 저 어머님들이 이렇게 술을 놓아서 아름답게 이렇게 만드는 것을 솟대와 잘 어울리게끔 표현한 거예요.
네. 이게 지금 고무예요? 골무, 옛날 바느질 할 때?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지금 여기 이제 선생님의 삶의 무게가 이렇게 묻어나게끔 이렇게 작품으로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천천히 가면서 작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작품에 대한 선생님이 중요하게 여겨지시는 이 특별한 애지중지한 작품이 있으실까요?
네. 그래서 뭐, 뭐, 다, 다 하나하나 다 소중하고요. 그 요쪽 부분은 그, 그,
이건 참 특이한 이렇게 레인 불이 빛이 들어오는데,
네, 이제 기회가 되면은, 그, 희망의 빛을 담은 솟대.
아, 솟대.
예,
이것도 다 안에 원목으로 되어 있는 거죠?
예.
나무로.
그렇죠. 이제 그런 걸 이제 많이 담으려고 하고 있어요.
아, 현대적으로.
현대적으로 이제 엘이디나 이런 걸 활용해서, 예,
네. 이 나무는 다른 나무랑 다르듯이 조금 막 뭔가 달라 보이는데,
예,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작품성이 좀 뛰어난 거는 이런 소재를 구하기도 힘들거든요.
아, 이거는 좀 다른 건가요?
이게, 그렇죠. 이 자체가 그 뭐, 뭐 비바람, 뭐, 뭐, 뭔가 풍파를 다 겪은 그런 나무들입니다.
아, 이 나무가요? 그래서 이 구부러진 이 곡선 자체가 정말 우리 어르신들, 할머니들이 허리 굽듯이 뭔가 이렇게 주름지듯이 뭔가 이게 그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진짜 예술적으로 이게 인위적으로 만드신 게 아니고 이게 나무가 이렇게 형태로 그렇게 주어진 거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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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너무 멋있네요.
네. 이런 부분도 이제 좀 박, 잘 어울리게끔 만드는 편인 거고. 이제 밑에는 가족이에요. 좀 이렇게,
어떤 게 가죽이에요?
예, 예, 가족인데, 어쨌든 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산아 제한할 때도 있었어요.
이게, 예. 와, 음, 예.
아기를 많이 낳아가지고 제한할 때가 있는데 그 시기를 생각해서 만드는 거예요.
아,
앞으로는 아들, 딸들을 좀 많이 낳아서 우리나라도 좀 풍요롭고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표현한 거예요.
네. 지금 이게 우리 지금 시대에, 예,
네. 네.
많이 주목이 될 수 있는, 예, 작품인데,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은 이제, 이거는 이제, 그, 솟대의 이제 외로움, 기다림, 이걸 이제 표현한 건데, 솟대는 좀, 저, 혼자, 혼자도 서기도 하지만 두 개도 서기도 하고 이랬지만, 솟대는 묵묵히 그 마을을 지키고 있으니까 외롭고 고독 하면서 이제 그 그림으로 표현한 거예요.
아, 아, 예. 마,
솟대는 가지, 가진 의미가, 의미를 다 표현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걸 최대한 단순화시키고, 어, 했던 작품 중에서 이게 제가 제일 좀 아끼는 작품 중에 하나예요.
아, 아, 이 작품이요?
네.
그래서 솟대, 이름은 솟대의 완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는 굽인가 봐요.
그렇죠. 이게 이제 그 나무가지를 산으로 표현한 거예요.
예.
산, 형상으로.
아, 어, 이게 지금 산의 형상이에요?
예, 예, 예.
와,
산에서.
그러시구나.
그래서
너무 멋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거 지금 대나무로 표현이 되는데, 대나무 숲 같은데,
그렇죠. 예. 예. 이제, 그 뭐, 솟대를 좀 저 다양하게 하면서 이런 그 표현, 솟대의 이제 그 얼, 얼림으로 해서, 예, 솟대의 이제 생동감 있게 표현한 거죠.
아, 네.
특히 이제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어, 이제 제가 이제 버팀목 솟대라고 작품명을 지었는데요. 예, 항상 삶의 버, 버팀목이 되는, 예, 예, 솟대다 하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 버팀목이 될 수 있는, 정말, 예, 행운이 가득한 진짜 나무네요.
예.
이 부적 같은 이 우리 행운의 버팀목이 될 수 있는 이 사람이 제일 중요 필요한 게 진짜 버팀목인데 이거를 이렇게 솟대로 표현해 주시니까 와,
예. 그렇죠? 어, 예. 그러니까 삶에 그, 그 살아가면서, 예, 솟대란 것을 가깝게, 그, 가깝게 우리하고 친근감 있게 있으면서 버팀목, 버팀목이 된다.
친근감 있게 버팀목. 네, 정말 진짜 훌륭한 작품들이 너무 많으신데 정말 저도 저같이 잘 모르는 사람이 딱 왔을 때 하나하나의 표현이 이 작품 하나하나에 이렇게 명패를 하시는 것처럼 희망의 이 메신저가 느껴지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삶에. 그런 의미로 만드는 거예요. 예. 예. 여기는 이제, 그, 저기 뭐고, 파, 저기, 쉽게 젊은 사람이나 외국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게끔, 어, 저,
아, 그래서 노란 이제 황금, 황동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하셨군요.
예, 예, 운동, 예.
네.
주로 이런 것들이 인기가 많아요. 주로.